설명하면 사요. <laughs> 그렇게 열심히 설명하면. 애타게 설명해가지고 막, 아, 그렇구나. 이러면 끝나잖아. 끝나잖아요, 그러면은. 나도 설명 잘하거든. 전화가 와, 어떤 사람이. 이게 좋아지고 물어보면, 잘 모릅니다. 저 의사도 아니고 같은 뭐 고객인데 일단 뭐가 왜 그렇게 궁금해지신 건데요? 이렇게 물어보지, 나는 일단. 묻는 이유를 물어보죠, 일단 나는 일단. 왜 그 제품이 궁금해졌는지를 물어봐야 하는 게 1번 아니야? 그러면 AI 써야지. AI 제품 설명 AI가 더 잘하지. 차라리 영상을 하나 녹화를 해놔요. 제품 영상을, 설명 영상을. 영상 던져줘, 그냥 이렇게. 이거 보시고 참고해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추가적인 질문이 있으면 그때 저한테 추가로 문의를 주세요. 만약 이렇게 얘기했어. 그게 잘못된 거예요. 사람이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 사람이 해야 되는, 고객을 만나서 해야 되는 일을 안 하고 설명을 하라고 설명을 해요. 그런 초짜가 어딨어요. 세일즈라는데.